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뇌파 생체실험으로 인한 충격적 인권 침해 사례 공개. 뇌파 생체실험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은 인간의 두뇌에서 발생하는 전기적 신호를 분석하고 조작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군사적 목적으로 사용되며 심리적 혹은 신체적 반응을 유도하기 위한 실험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실험이 일반인의 인권을 침해하고 있다는 사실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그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감시하고 괴롭히기 위해 개인 또는 집단이 조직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끊임없이 불쾌한 발언을 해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압박합니다. 속삭이는 소리나 상대적으로 큰 소리로 죽어와 같은 상스러운 욕설을 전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으며 각 연령대와 국적을 가진 가해자들이 존재합니다. 나아가 공원이나 공항 같은 공공장소에서 많은 사람들을 통해 조직 스토킹의 범위가 확대되고 있다는 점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일 수도 있다. 조직 스토킹의 주요 피해자는 단순히 피해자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가해자들은 이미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희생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사회적으로 통제당하고 있다는 사실은 사회 구조의 심각한 왜곡을 나타내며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든 조종되고 있다는 가정은 결코 가볍게 넘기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잔혹한 행위들은 어린 아이들부터 시작해 노인까지 연령에 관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아는 사실은 아닐지라도 주변에서 소란을 피우는 사람들, 속삭임이 들리는 사람들이 사실은 조종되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특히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직간접적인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겪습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우울증, 불안증, 심지어는 신경쇠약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체적으로도 피로감과 통증을 느끼며 일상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